자, 일단 이번 판 상대는 카사딘. 카사딘 정복자를 들었네요. 카사딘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사딘 상대로는 1레벨에 W 찍으면은 카사딘 아주 좋아 죽습니다. 그냥 카사딘 상대로만 1레벨에 W를 찍어요. 오, 잠만. 아, 뭐야. 2렙갱은 에바지. 2렙만 찍어봐라. 아주 그냥 견제를 오질나게 해줄 테다. 저거 평타는 되도록이면 맞아주시 맙시다. 오케이, 안녕? 풀 빼라. 다 맞죠? 라인 같이 밀어줘. 카사딘이 텔포라서. 아, 신발돈 살짝 애매하네. 신발 사고 갑시다. 그냥 조금만 기다렸다가. 리신이 계속 미드 근처에서 서성이는데 이번 판 갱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미친 건가? 카사딘 노플이잖아. 이거 잡아볼게요. 잡았죠? 리신 안 오면 잡는다. 잡았어요. 마오카이 텔 안 탔어도 됐을 것 같은데 까비. 카사딘 초반에 최대한 많이 말려놔야 돼. 마오카이 텔이 약간 아쉽긴 하다. 오케이, 돈 딱 맞는다. 이거 곧 6렙인데. 잡은 거 같죠, 이것도? 나 와드를 잘못 박았다. 근데 이거 다 빼고 보니까 어차피. 안 돼! 나이스. 플 쓰지 말걸. 아, 까비. 카사딘 완전 말렸는데 이러면. 이거 그냥 이때 bottom dive 한번 갈게요. 카사딘 오거든요. 조심. 이거는 잡았죠. 아니, 미드 경험치를 좀 많이 버리긴 했는데 상관없다. 아직 카사딘 6렙도 못 찍었네. 오케이, 이렇게 냅두면 이제 라인이 좋아지거든요. 아, 좋아 좋아. CS 못 먹게 견제. 지금 딱히 로밍 갈 곳도 없고 집 가서 돈이 많으니까 템 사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야, 나 가는 중, 가는 중. 죽어. 점화 괜히 쓴 것 같기도 하고. 카사딘 텔포 있으니까 이거 바드랑 교전하면 안 됩니다. 이거 바드 다시 올라올 수도 있어서 좀 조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bottom 이번 판 팀원이 너무 좋네. 무리 안 하나? 얘는 진짜 잘 도망가구만. 한 입만 까비.
다 죽어. 까비. Nice. 좋아요. <laughs> GG. 15분 GG. Nice. 근데 다리우스가 치속이야. 처음 보는데? 카타랑 비슷하네. 아, 좋아. 일로와. 보호막 강타 자식아. 뭐 왔나? 아니, 너 왜 그러는 거야? 아, bottom nice nice. 아프지? 킬가? 그거 왔어요. 죽어보자 한번. 죽어보자. 죽어보자 이 자식아. 카서스 무럭무럭 잘하고 있습니다. 진짜 보호막 강타가 개사기야 아무리 봐도. 빵. 뭐가 있었구나. 아, 카타kill 아닌 게 어디야. 그거 오긴 올 텐데 이거. 라인 밀고 가자. 내가 spell이 다 빠져서 카타 kill각 잡을 수 있었는데 그냥 카서스만 오지게 한번 키워보자. 그럼 게임 쉬워지겠다. 안 맞아요. 아, 너도 안 맞니? 많이 때리네. 미안. 여기 약간 위험했다. 카타 간다. 와, 이런 kill각을. 와,
今のは瞬歩じゃない。ソニートだ。
이 카타 진짜 잘하는데? 카타 노플. 큰일 났다. bottom도 졌네. Come on come on. 여기까지 얼마 안 남았다. 가자 가자. 나 6이야. 잡나? Nice! 카서스 nice. 근데 아까 그 카타 전멸 kill각은 지렸다. 진짜 상상도 못했다. 내가 카타 계속 안 보인다. Nice인데? 잘 흘렸다. 나 가는 중. 이거 잡아. Bye. 그부가 좀 많이 못하는데?
죽어 자식아. 얘 뭐해. <laughs> 아, 게임 터진 것 같은데 여기서? 나 빼고 다 잘했다 이번 판. 내가 솔킬 한번 따인 게 좀 오버였는데. 버스 타기도 쉬운 럼블 갓침. 나이스. 카타 위로 올라갔네. 그거 잡아볼게요 이거. 그브님 어디 봐요? 그브가 진짜 못하는데? 다리님 잠만. 넌 죽고. 같이가. 너도 죽고. 방금 다리우스한테 저만 쓴 게 좀 아쉽다. 가자. 오, 궁 바로 끊어버렸고. 죽어. 카타가 근데 많이 잘하긴 잘한다. 볼렐로까지 600. 그냥 돈 모아서 일시불로 사갈까? 존야까지는 400원? 이길 것 같냐? 나이스. 사실 말하면서 쫄렸다. 개 깜짝 놀랬다. 아, 쟤 너무 잘 도망가. 진짜 AP 탈론 같아, 카타 보면. 그거 오는 거 보니까 다리우스 여기 있나 본데? 안 되지. 아, 연막 개 짜증나네. 못 잡았어? 카타 조심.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
야, 와 이리 잘하는데 카타 진짜. 카타 1000원 먹었다. 야, 이거 빼야 되는데. 와, 카타 잘 큰다이. 같이 잡자. Nice. GG! 오늘 팀은 너무 좋아.